자, 오늘 솔라나 한번 보겠습니다. 네, 회원 모집하고 있습니다. 월 십만 원의 현물 선물 같이 리딩해 드리고 있고요. 어, 매일 간단 뉴스 및 시황에 대해서도 보고해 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 아래 오픈링크를 통해 연락 주시면 됩니다. 일단은 암호화폐 시가총액이 올해 들어서 이천조 원을 돌파했다라고 합니다. 그중 절반이 비트코인이죠. 네, 비트코인도 전세계 자산 시총순위 십 위권을 회복했다라고 하는데요. 자, 무려 현재 시총은 천조 원이 넘습니다. 네, 그리고, 어, 공포 탐욕 지수도 어제 오늘 시장이 좀 강한 반등으로 인해서 칠십사 포인트까지 올라왔어요. 그리고, 어, 오늘 일단 솔라나 보기 전에 비트코인 차트 한번 보고 넘어갈 건데요. 자, 지금 원화로 봤을 때 오천오백삼십육만 원, 요 구간이 저항대입니다. 요 구간을 뚫어준다면 다음 저항대가 어디느냐? 바로 육천삼백구십만 원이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뭐 십 퍼센트 이상 훌쩍 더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건데, 일봉상 이미 과열기가 붙기 시작했고, 중요한 거는 주봉상 네, 과열기가 좀 강하게 붙었습니다. 무려 팔십 포인트를 넘어가고 있고 팔 주 연속 조정 없이 상승만 나왔기 때문에 저는 그렇기 때문에 불안하다라는 거예요. 아니, 암호화폐 시장에 뭐 호재가 많은 거 알죠? 현물 이티에프, 이더리움 현, 어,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, 그리고 뭐 또 뭐가 있죠? 아, 반감기 뭐 등등 막대한 자금력이 들어올 만한 것들이 너무나도 많아요. 그런 호재들이 많은 건 알겠는데 어쨌든 조정 없이 올라갈 수 없는 게 네, 금융시장이잖아요. 주식시장도 그렇고 뭐 부동산 시장도 그렇고 이거는 시장이 그냥 기본적인 원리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. 단기적으로 너무 많이 올라서 저는 요거 이제 조만간 조정을 한번 피해 갈 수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솔라나 역시 물론 반등을 잘해주고 있습니다. 한 삼 퍼센트 가까운 반등을 보이면서 어느덧 거의 구만 원 자리까지 올라왔고, 지금 이십일선은 완벽하게 지지하면서 올려주고 있고, 볼벤, 볼벤 역시 볼륨이 축소가 된 상태에서 이제 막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과거에 계속 말씀드렸던 구만 육천 원까지 멀지 않았습니다. 그러나 십이월 들어서 얘의 흐름 자체가 좀 저조하다라는 거죠. 자, 암호화폐, 아, 암호화폐래. 비트코인이 십 퍼센트 올라갔는데 얘가 지금 보시면은 십 퍼센트도 못 올라갔어요. 이전 같았으면 훨씬 더 예민하게 반응을 했는데 이제 어느 정도 힘이 좀 빠져가고 있다라고도 볼 수 있겠죠. 그렇게 봐야 합니다. 게다가 월봉상 볼벤의 요 상단선, 지난달에 저항을 받고 떨어졌죠. 근데 지금 요 구간에서 힘을 잃었다. 게다가 주봉상 과열기가 계속 붙어있다. 요거 이제 조정에 대해서 한번 시그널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냉정하게 요거 좀 조정에 대해서, 어, 좀 생각을 하고 들어가셔야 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그리고 지금 솔라나가 강한 것도 있지만 솔라나 관련 코인들의 움직임이 매우 강합니다. 뭐 오디도 강하고, 어, 그리고 또 뭐가 있었지? 굉장히 많았는데 보시면은 오디도 있었고, 어, 그리고 하나가 더 있었는데 그거 외에도 이 솔라나 관련한 코인들이 있었었거든요. 제가 이거 한번 볼게요. 테마가 여러 개 있더라고요.
솔라나 메타가 있었었는데, 이거를 한번 보면은 솔라나, 솔라나 이거를 보고 넘어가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제가 요거를 뭐 어디서 분명히 봤었거든요. 솔라나 메타. 일단은 오디 자체도 너무나도 강해요. 요거 정말 어마무시하게 올라가고 있고, 야, 이게 진짜 이렇게 올라갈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는데 어쨌든 좀 매우 강하게 올라가고 있고요. 어, 이게 현물에서 왜 안 보이지? 이게 그 솔라나 지금 메타의 코인들이 여러 개 있거든요. 그래서 요것들의 움직임이 지금 최근에 너무 강해서 솔라나가 아니라 얘네로 좀 수급이 옮겨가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저는 굉장히 크게 들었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요거를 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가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여기 있네요. 자, 보시면은 뭐 제트비씨도 있고 당연히 솔라나도 있고 미로도 있고, 아, 피다, 네, 요거 말씀드렸는데 봉크, 아, 봉크, 봉크도 있고 레이도 있고 미로도 있고, 그리고 앞서 오디도 뭐 이와 관련한 거라고 말, 얘기를 해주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너무 솔라나 관련한 요런 메타코인들이 많기 때문에 얘네들의 움직임이 어, 좀 강한 게 솔라나가 지금 좀 부진한 이유가 아닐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나 어쨌든 시장의 요 반등세에 대비해서 네, 같이 잘 움직여주고 있으니까 뭐 크게 걱정할 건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만, 그래도 일단은 비트코인도 조정 자리에 거의 다 왔고 얘 역시 이제 조정을 한번 받을 타이밍이 됐기 때문에 주의하고 봐야 한다. 그래서 제가 지난 영상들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만약에 이번에 펌핑이 나오고 구만 육천 원 부근에 간다. 그러면 이 구간이 좀 강력한 저항대가 될 수 있으니까 네, 그거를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 아시겠죠? 자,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